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잘 만나지 못해서 서로를 그리워하고 그러다 보니까 전화통화나 문자로 안부를 물으면서 대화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서로의 마음이 어긋나기도 하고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대화 속에서도 우리가 알아차림을 하고 명상을 하면 조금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화에 관해 많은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고 계시는 김윤나 작가님을 모시고 대화 속 명상의 방법과 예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김윤나 작가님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체험 명상에서 대화 명상을 소개해 주셨어요.
음, 네.
대화하면서 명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새롭고 신선하게 들리는데요.
음, 음, 음,
대화 명상을 소개하시게 된 배경을 혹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제가 이제 저희 상담실에 고민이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개는 아, 대화법, 대화 기술이라고 하는 걸 빨리 배워서 내 말이 싹 달라졌으면 좋겠다.
음, 음,
이런 어떤 비법을 찾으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다 아시겠지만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을 배운다고 바로 바뀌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우리 말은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지면 이렇게 흐트러지면 그냥 배인대로, 예, 승질대로 <laughs> 하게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럴 때는 말의 기술도 필요는 한데요. 그 이전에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거, 예, 그걸 좀 맑게 정돈하는 것이 훨씬 더 먼저 중요하다.
음,
아, 이렇게 생각해요.
음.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대화에 있어서 기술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중요한 말씀인 것 같고 사실은 우리가 대화를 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작가님께서는 어떻게 말이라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어요?
네. 네. 이게 왜 아파 본 사람이 건강을 찾잖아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제 주변의 어른들이 말을 참 못하는구나.
음, 아,
가까운 사이도 이게 말이 칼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혼 가정이고 또 재혼 가정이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그 사이에 되게 복잡한 사연들이 많았겠죠.
음,
그러니까 저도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우리 아빠처럼 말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부모처럼 그러지 말아야지.
음,
얼마나 결심을 많이 했겠어요? 근데 잘 안 바뀌는 거예요. 예, 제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또 성질나면 <laughs> 제 마음대로 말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기술 말고 뭐가 있다. 예, 그래서 이 마음을 찾아서, 어, 공부하게 됐고 또 명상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막 우리가 대화를 하거나 말을 할 때에는 마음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대화 명상 소개해 주시면서 대화하면서 명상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네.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건 멈추고 호흡하고 알아차리고 하는 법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대화라는 건 사실 말하기도 있지만 들을 때도 있는 거라서 들을 때 할 수 있는 명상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 의도를 알아차리고 음. 주의를 알아차리면 경청도 잘할 수 있어요. 얘네들 분리되어 있는 것 같지만 또 연결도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 방법을 쓰리 에프 경청법이라고 외우기 쉬우시라고 이름을 좀 붙여봤어요. 하나하나 좀 소개를 드려보면 이제 첫 번째는요, 우리가 팩트를 들어야 돼요. 팩트를 듣는다는 것은 우리가 많은 대화에서요, 상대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아, 뭔 말인지 알겠다. <laughs> 사실은 모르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들으면서 아, 네 말 무슨 말인지 내가 이해해. 이러면서 상대 이야기를 딱 잘라먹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아, 많죠.
근데 팩트를 듣는다는 것은 아, 내가 너의 말을 이렇게 이해했는데 맞니? 나 이런 뜻으로 해석했는데 맞아? 이렇게 확인하면서, 그러니까 먼저 앞서가지 말고 뒤쫓아서 가는 것, 산책하듯이 대화하는 것, 뭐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두 번째 F는요, 이제 필링이에요. 이 대화 명상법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안에 감정을 알아차리는 걸 제가 강조했잖아요.
음,
그게 잘 되면 남의 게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게 너무 서툴러요. 어린아이 수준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슬프고 서운한데 짜증내고 막 화내듯이 말하는 사람들 뭐 많잖아요. 우리도 그렇고. 그럴 때 아, 너 지금 좀 속상하지? 아, 너 지금 좀 답답하지? 너 지금 조금 슬프지? 이렇게 그 사람의 감정을 짐작하지 말고 입으로 경청해 주셔야 돼요.
음,
소리 내서. 이 세 번째 F는 제일 중요한데요. 포커스입니다.
음,
의도를 듣는 거예요. 우리 나의 의도, 불편한 상황에서 나의 의도를 기억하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상대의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좀 이해 안 되는 구간도 있고 불평하거나 불만스럽게 이야기하는 대화가 많거든요.
음,
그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쟤는 뭘 원하는 걸까?
음,
쟤도 바라는 게 있을 텐데 뭘 잘하고 싶었지? 그게 안 돼서 속상한 거지? 그것을 찾는 것을 의도라고 해요. 네, 그 세 가지를 잘 찾을 때 우리는 그 순간에 집중해서 경청하는 것이다.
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해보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너무 바빠요.
삼 에프를 다 하려면 <laughs> 네, 정신이 없겠네요.
네, 진짜 바빠요. 네, 맞아요.
네.
팩트 들어야죠.
네.
감정 들어야죠. 의도 들어야죠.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무슨 말 하지? 이렇게 말할 새가 없고요. 흔히 우리가 경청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수동적인 자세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굉장히 역동적인 대화 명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어, 음, 어, 사실도 들어야 하고, 감정도 듣고, 또 명확하게 내가 반영도 해줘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의도를 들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정말 능동적인 경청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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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대화 명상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말할 때도 명상을 하고 움직이면서도 명상을 하고 생각하면서도 명상을 하고 하는 건데 들으면서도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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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나요?
네.
네, 저는 지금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저의 마음을 잘 전하고 이거를 들으시는 분을 더 도움을 주시고 싶은, 네, 의도가 느껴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때로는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뭔가 사실을 알고 감정도 알아차릴 수 있고 의도도 알겠는데 마음속에서 무언가 이렇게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또 아니면은 뭔가 어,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훅 하고 올라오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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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반응하게 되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방금 말씀하신 이제 멈추고 호흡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음, 음,
제가 한 가지 더 보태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제 아, 내가 대화 명상을 해야지, 노력해야지, 그런데도 자꾸 반응한단 말이죠.
음, 그렇죠.
못 참겠고 뭐가 이렇게 올라오고.
음,
그런데 그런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것이에요. 제가 이제 상담실에서 코칭이라는 걸 할 때 이런 걸 안내하고 연습해오고 일상에서 또 같이 이야기해보고 그런 연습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럴 때 자꾸 자신을 꾸짖으세요. 아, 제가 또 그러더라고요. 막 이렇게요.
어, 바보 같아 이러면서.
네, 맞아요. 어, 막 화가 나요. 못 참겠어요.
어.
그런데 그 순간에 나를 다그치는 것은요, 오히려 변화를 가로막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감정이나 불편한 상황들은 또 사라지는 것이잖아요. 걔네들은 수용의 전략이 먹히는, 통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실수하고 막 민감하게 반응해도 아, 내가 좀 민감하네. 예, 또 버튼이 눌렸네.
음, 음,
이렇게 나한테도 좀 친절한 태도를, 예, 그걸 잊지 않는 것이 우리가 대화 명상을 지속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이런 과정이요.
음,
이제 누군가를 공감, 타인 공감을 위해서 훈련들을 많이 하시는데 타인 공감 잘하려면 자기 공감 우선돼야 되는 거 아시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 순간순간 내 몸이 반응하고 마음이 출렁일 때도 나 먼저 공감해 주세요.
음.
네. <laughs> 맞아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사실 그럴 때마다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본인 스스로를 탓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난 못해 이러면서 또 기술을 찾기도 하고, 예, 그렇게 되는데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이번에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때 이런 대화 명상이 필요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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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네.
제가 대화할 때 가장 이제 대화 명상이 필요한 대상이 저희 친정엄마거든요.
그렇죠. 친정엄마.
네, 저 우리 딸과 엄마 관계도 그렇기도 하고 제가 이제 워킹맘이다 보니까 아이들을 돌봐주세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크고 작은 갈등들이 생기죠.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제 주말에는 어머니께서 쉬, 쉬시다가 이제 월요일에 출근하시거든요, 저희 집에.
음, 네. 어,
그러면 월요일에 딱 오자마자 냉장고 문을 딱 여시면서 너는 도대체 주말에 뭐 해서 먹냐? <laughs> 이러세요. 화끈하신 목소리로.
혼을 내시죠.
네, 근데 저 주말에 이렇게 일하고 있거든요. <laughs> 일하고 나머지 뭐 상담하고 코칭하고 그래도 애들 다 챙길 거 먹이고 잘 했는데 저희 엄마는 냉장고 열면서 이것도 그대로 있고 이것도 안 먹고 아, 이렇게 버럭 하시는 거죠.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대화 명상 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들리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음.
우리가 그냥 귀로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어야 할 것들이 있죠.
네.
근데 먼저 자기 공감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잠깐만, <laughs> 내가 저기에 바로 반응하면 안 돼. 일단 멈춰.
음.
우리 배웠죠.
음.
그리고 호흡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전 일부러 조금 엄마랑 거리를 둬서 <laughs> 조금 제 방에 갔다 오거나 거실을 한 바퀴 돌 때도 있어요.
<laughs> 어. 어, 걷기를 하시는군요.
네, 걷기가 정말 도움이 되거든요. 할 수 있다면.
네. 음.
그리고 나서 제 좋은 의도를 떠올립니다. 아, 그래, 엄마 고생하시는데 내가 엄마 좀 마음을 지키고 싶다.
음.
네, 그걸 저 의식하면서 주의를 기울이는 거죠.
어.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엄마의 마음도 볼 공간이 생겨요.
네.
이게 안 되면요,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laughs> 그렇죠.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 아, 엄마도 좀 안타까워서 그런 거잖아요.
음.
속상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엄마의 의도, 긍정적인 욕구가 뭘까?
음.
제 건강 때문이죠.
그렇죠. 음.
우리 딸이 네, 일하는데 몸 축나지 않게 건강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인데요.
잘 먹이고 싶다. 음. 음.
우리 사람들이요, 자신의 예쁜 의도를 예쁘게 전달하는 방법을 잘 몰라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야, 도대체 너네 주말에 뭐 먹는 거야? 이 말을 아, 나는 네가 건강했으면 좋겠어.
음.
이렇게 <laughs> 알아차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 나의 욕구는 엄마를 지키고 싶어.
음. 네,
어머니의 욕구는 사실 나의 건강을 지키고 싶어. 그래서 그 부분만 기억하면 사실은 관계를 해치지 않는 대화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면 어, 어머니와의 대화에서는 사실은 어머니의 의도를 잘 파악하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조금은 <laughs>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때로는 직장이나 이렇게 조금 어려운 자리에서 그분들의 의도를 파악하기는 꽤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네. 네.
혹시 직장에서 나를 지키고 그들을 지킬 수 있는 대화 명상 이런 것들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직장에서 의도, 좋은 의도를 찾는 게 더 어렵다기보다는 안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아, 안 하고 싶다가 맞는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A라고 하는 대리가, 김 대리가 보고서를 가지고 왔는데 팀장 눈에 보기에는 하, 얘 대리 맞나?
어, 어,
아직 사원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아우, 얘도 잘하고 싶었을 텐데, 자기의 능력을 마음껏 뽐내고 싶었을 텐데, 이게 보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렇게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 친구는 진짜 능력이 없어. 이렇게 평가하고 네, 그냥 점 찍는다고 하죠. 그게 더 쉬운 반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직장에서 해야 될 다양한 명상 중에서 아까 우리 이야기했던 삼 에프 경청법이요. 이게 정말 중요하고 이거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친밀한 관계에서는 의도로 읽는 게 훨씬 효과적이지만 좀 공적인 관계에서는 정확하게 듣기만 해도 많은 갈등을 해소할 수 있어요.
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이제 회의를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팀장들이 쫙 모아놓고요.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이렇게 해라. 나다다다 말해요. 내가 이것만 말할게. 마지막으로 말할게. <laughs> 쭉 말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에 알겠어? 이러거든요.
네.
그러면 직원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알겠습니다. 하죠.
글쎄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럴 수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용기 있지 못하거든요.
네.
그리고 빨리 끝내고 싶으니까 알겠다고 해요. 그리고 문을 닫고 딱 나가면 그때부터 야, 뭐 하라는 거야? <laughs> 다 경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자기네들끼리 일을 이제 하게 되죠. 보고서를 만들고 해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열심히 밤을 새서 준비해 가서 팀장한테 딱 내밀면 내가 언제 이렇게 하라고 했어.
그렇죠.
이런 사고들이, 말의 사고들이 정말 많아요.
음.
근데 만약에 그 회의 장면에서부터요, 리더가 말을 할 때, 그래서 우리 이 경청을 서로 하자, 이렇게 약속, 규칙을 만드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리더가 말을 하고 나면 그 중에 한 명이, 아, 저는 이렇게 이해했는데 맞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일을 정리하는 거 맞나요?
음.
공유하는 거죠.
그렇죠.
팩트 기억하시죠?
네네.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리더는 그걸 듣고 아, 이 부분은 이랬으면 좋겠어.
음.
다시 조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자리에서.
네.
그래서 그래야 결국은 시간을 그게 줄이는 거거든요.
음. 네, 정말로 이 삼 에프 경청법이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적절하게 쓰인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또 다른 예를 좀 듣고 싶은데요.
음. 네.
어, 저희가 요새 또 코로나 시대이니만큼 비대면 상황에서 대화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렇죠.
특히나 저희 행사도 온라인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온라인상에서 질문을 하거나 답변을 듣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우리 저희 행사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에서 비대면에서의 대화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럴 때 우리가 좀 하나쯤은 이거는 알고 하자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맞아요. 이 온라인 대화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예.
표정이나 이런 걸 볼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그냥 이모티콘 하나 보내면 도대체 얘가 슬프다는 거야, 우울하다는 거야, 속상하다는 거야 알 수가 없죠.
<laughs> 음, 그렇죠.
그래서 많은 오해들도 생기고요.
음.
근데 비대면의 대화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 딱 두 가지만 짚어드리고 싶으면 첫 번째는 정확성이에요.
어.
왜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대화할 때는요, 이게 고맥락이라고 하죠.
음.
이 언어뿐만이 아니라 어떤 표정으로 날 보는지, 어떤 태도인지 눈빛에서 정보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심되고 집중할 수 있는데 온라인에서는 그런 정보가 쏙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주고받을 때 특히 정확도, 정확, 두루뭉실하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요.
맞아요. 음. 음.
예를 들면 저희도 이제 그 연구소에서 같이 회의를 하는데 어떤 직원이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음.
아, 가능성 있는 얘기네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음.
<laughs> 가능성 있는 이야기네요 할 때, 아, 네, 그렇죠. 이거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성 있다는 것은 그래서 이거를 더 발전시켜 보자는 건지, 가능성은 있지만 급하진 않으니까 조금 나중에 하자는 건지 확인이 필요하죠.
어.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렇게 다시 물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대 이야기를 들을 때, 아, 뭔 말인지 알겠다. <laughs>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알지 못함의 자세? 이게 어려워요.
어.
예, 그냥 대화를 빠르게 진행하고 싶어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한 번 더 묻고 확인하는 것.
음.
그것이 비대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근데 그러려면 내가 의식해야 되거든요. 아, 내가 이것을 안다라고 오해하지 말고 모른다, 더 알아보자 라는 의식.
음. 음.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조금 더 많은 질문들이 오고 가야 되겠네요.
그럼요. 네, 맞아요.
음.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의 대화에서 질문이 빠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질문하는 게 중요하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공감성이에요. 공감성.
음.
이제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이렇게 얼굴 마주칠 때는 눈빛만으로도 <laughs> 제 마음을 보낼 수 있는데 이게 원거리에 있을 때는 마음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언어로, 공감을 언어로 할 수 있는 이 언어 실력이 <laughs> 필요해요.
음. 그렇죠.
네, 왜 우리 영어 할 때도 vocabulary 엄청 외우잖아요. 그것처럼 내 마음을 표현하는 언어들이 있어야 돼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감정 단어들 있죠.
음.
아마 아는 게 별로 없으세요. 보통 한 다섯 개, 일곱 개 안 넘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감정 언어라고 하는 것도 조금 살펴보시고 누군가를 좀 축하해주거나 인정하고 칭찬해주는 이 언어들이 있어요.
음.
칭찬의 언어. 이런 것도 좀 보셔서 온라인에서 좀 vocabulary가 풍성해지게.
오.
네, 그것이 비대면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사실은 우리가 가- 공감을 해주고 싶어도 그걸 내가 어떻게 표현할지를 몰라서 그냥 단순하게 그렇구나 에서 끝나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조금 더 명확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표현해 주면 사실은 그분이 더 많이 아, 내 마음이 알려지고 있구나, 들려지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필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지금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사실은 대화는 말하고 듣고 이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침묵도 하나의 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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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침묵은 어떻게 대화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왜 우리 책 쓸 때도 여백이 있고 그림에도 여백이 있는 건 다 이유와 역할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침묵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 예, 제가 우리는 위로하는 방법을 새로 배워야 된다고 늘 <laughs> 주장하고 다니는데요.
음,
이제 상대가 이제 막, 아, 나 힘들어. 요새 좀 사는 것도 재미없고 낙이 없어. 아, 그냥 학교도 그냥 잠깐 쉴까 봐. 막 이렇게 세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혹은 막 학교 그만둘까 봐. 막 이래요. 그럼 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니 그런 마음 먹지 말고. <laughs>
사실은 그것도 과도한 공감에서 <laughs> 예.
맞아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엄청 말해요. 그러면 그 고민을 가진 사람보다 더 많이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렇죠.
전 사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함께 있어주는 침묵. 그 사람이 더 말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너무 내가 막 조급해져서 민망하지 않게, 그리고 아, 내가 괜히 말했나?
음, 음, 어,
아, 이렇게까지 반응 나올 줄 몰랐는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기다려주는 것.
음,
그게 침묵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침묵을 소개해드려도 유독 그 침묵을 겨-, 견디는 것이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음,
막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안 하고 집에 들어오면 제 역할을 <laughs> 못한 것 같고, 예, 그럴 때는 내가 왜 침묵이 불편한지 우리 그것부터 한번 찾아봐요.
음, 그렇죠.
이렇게 제안 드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침묵은 분명히 필요한데 내가 불편하다면 왜 불편할까? 예, 그것을 찾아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사실은 침묵을 견디는 것도 또 침묵을 잘 활용하는 것도 사실 내 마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내 마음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내가 침묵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내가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침묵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는 거죠.
그렇죠.
이것이 편안한가?
음,
불편한가?
음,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조급함을 느끼나? 그걸 알아차리는 것도 도움이 되시죠.
음. 침묵을 통해서도 사실은 우리가 소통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잘 말씀을 들었는데요.
음.
그 안에서 우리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면 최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기분 좋은 대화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듣고 싶어요.
음. 음. 네.
대화를 하고 났을 때 무언가 찌꺼기가 남지 않는 <laughs> 정말 아, 행복하다. 오늘 무언가 굉장히 기분이 좋다라고 가볍게 대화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대화란 무엇일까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기분 좋은 대화를 조금 표현 정리하자면 세 가지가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는 안전한 사람인가?
네.
<laughs> 혹시 저랑 대화하시면서 좀 안정감을 느끼셨나요?
네, 매우 편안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안전한 사람인가? 이 질문이 우리한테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친밀감을 나누었나? 아, 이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내가 저 사람을 존중했는가? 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매 대화 때 그걸 다 <laughs> 고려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대화가 기분 좋아지고 내가 만나면 또 기분 좋아질 사람이 되려면 이 세 가지, 네, 안전함, 그 친밀함, 존중감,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대화한다는 것은 그냥 말하고 듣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고 조금 더 잠- 멈추기도 하고 존중해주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대화와 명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혹시 저희가 대화하는 와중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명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셨는지 궁금한데요.
음.
혹시 명상하셨나요?
그럼요. 제가 이제 말하면서도 제 마음을 알아차리고 우리의 관계를 알아차리려고 제가 굉장히 노력했고요. 그리고 우리 스님과 대화 나누면서 스님에 대해서 다 알아가는 것.
음,
전 눈으로 경청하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으로 경청한다는 건 뭐냐면요.
네.
아, 스님 웃으실 때 이렇게 구우시구나. 아, 눈썹을 이렇게 쓰시는구나. 아, 이렇게 목소리 톤이시구나.
음,
이건 어떤 기분일까? 어떤 마음이실까?
어.
네, 이렇게 관찰하고 호기심 갖는 태도를 갖는 것. 네, 저는 거기에 오늘 집중한 것 같아요.
와, 네.
<laughs>
저도 사실 작가님과 말씀을 나누면서 작가님께서 알려주시는 새로운 명상법에 대해서 저도 해보려고 노력을 하면서 듣고 있었는데요.
네.
훨씬 더 작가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새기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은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이렇게 대화 명상을 저희가 실제로 해보기도 하고 대화 명상에 대해서 말씀도 나눠봤는데요. 사실 대화 명상이라고 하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어느 순간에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가장 일상적인 명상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여러분들도 대화 명상에서 배운 도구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의 마음 그릇과 말그릇을 조금 더 키워서 많은 이들과 행복을 나눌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